얘네 잘한다.
좋아.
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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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상이다, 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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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선배님 흥분하셨구나. 왜 그래? 우리 집 아들이야.
저 죄송한데요.
네?
여기 본부석 아니고 이쪽 관중석에 앉으세요. 이렇게 홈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앉아 계시면 안 돼요.
네.
이쪽에 닦여놓으세요. 그리고 좀 체, 체력이 저쪽 바깥에 있으니까요.
네.
관중 좀 버려주시고요.
네, 네.
방송이죠? 아니요? 아니요. 이동중학교다, 여기.
왜 그러세요?
웬만하면 이렇게 같이 보세요. 여기 본부석에 저, 저거 하니까.
아, 전반전 끝나고 움직이면 안 되나? 어? 전반전 끝나고 움직여. 정신 사나워. 애들 뛰는데. 좀 있으면 끝나는데.
아까 화장실 가셨다 그러시더라고요.
말 잘 들어야지 우리 애들 이겨.
아유, 정말 미치겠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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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아이, 새끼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지금 왜 이렇게 넘어지는 거 오늘 밥 안 먹고 왔나 저거. 씨. 아치. 아유. 아. 민호가 오늘 좀 많이 뛰시는구나.
아, 얘네가 우리 그 뚫린다, 뚫려. 어우, 잘했어, 잘했어. 어이씨, 무서워, 씨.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가슴이 벌렁벌렁 뛰네.
아. 어! 아유.
어, 왜, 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좋네.
야, 잘한다. 올려, 바로 올려 그냥.
좋아. 아. 우리 애들은 말을 하니요.
그러니까.
정준이 말을 해서 빨리 말이야.
아유, 떠들으라고 맨날 감독님이 얘기해도만 왜 이렇게 입을 안
감독 닮아서 그래. 감독님 닮아서 언니. 감독님도 말하는.
아이 새끼 저거 진짜 아 저 새끼 저거 진짜.
어떡해.
아우 저거 진짜 저기. 아
전화 좀 해. 말하라고.
어, 저, 저, 저런데 불어야지. 아, 막 짜고 다니고.
불었어.
어, 진짜.
선생님 포스를 한번 눌러줘야 되는데 이 새끼 이거.
야, 좋다. 자, 자, 그렇지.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승민아, 너 거야.
뒤에 뒤에 있잖아.
여유, 여유, 여유.
어, 야,
올려줘, 올려줘, 그렇지.
아, 됐어.
안 돼.
하나 니꺼.
그렇지.
안돼.
그렇지, 기억이 좋다.
어휴.
저거는 반칙이지.
소리 막 질러야 돼.
정말.
사이드.
응, 응. 응. 쟤 누구야? 저, 저, 칠 번? 칠 번. 응, 응.
그렇지, 좋아. 밀어붙여 그냥.
경원아! 아.
오!
뭐야? 뭐?
뭐 했는데?
발이 너무 높았어.
아니야, 저거 다리 너무 공 찰라고 하는 건 다리 높았다 하면 안 되지.
뭔 또 카드를 안 발려.
카드 줬어 언니?
응, 노란 거 줬잖아.
에이 참말로 정말.
다음 게임, 다음 게임까지 넘겨야지 이제 없어지지.
응. 못 뛰지. 못 뛰지. 야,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어, 머리! 어우, 씨.
빨리 가, 빨리 가. 한 명 가, 한 명만.
머리!
머리, 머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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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끝까지, 끝까지.
원, 그래, 그렇지.
병준이 잘한다.
밀어, 밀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밀어.
병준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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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렇지. 경화야. 그렇지, 좋았어.
올려, 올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올려!
이걸 안 불어.
어. 발 잡았어요.
불어주세요.
아, 뭐 골키퍼로 되냐.
번호.
아이, 참말로.
참말로.
머리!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뭐야?
새끼야, 일어나, 이 새끼야. 씨.
아유.
같이 풀었어, 빨리 일어나지.
아.
응. 응.
저거 십 번 그거 막아! 정민아, 막아!
그거 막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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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아니다. 고등학교구나.
차분하게, 차분하게. 그렇지.
중학교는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좋았어.
그렇지.
좋아! 아우, 까지! 그렇지. 가! 같이, 그래! 같이 가, 같이 가.